그 다음에 강급사에게 답한다. 여기는 이제 편지가 없습니다. 그냥 이제 강급사에게 이제 답하는데, 강급사는 이제 참정공하고 대심한테 이제 같이 다니면서 법문 들었던 거사님입니다. 이분은 이제 그 참정공보다 한 살 아래인데 대심보다 16살 이제 연하네요. 예. 인생 한 세상에 백년 강음이 능히 얼마인고. 우리가 이제 실제는 100년 못 살지 않습니까? 이제 요즘 뭐 수명이 이제 늘어났다 하더라도 100년을 못 살고 있는데, 100년을 산다 한들 사실은 한평생 우리 살아가는데 그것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런 소리입니다. 공이 백옥에서 집을 일으켜서, 이제 이 백옥은 이제 그 이제 초가집이죠. 그러니까 가난한 초가집에서 이제 자라가지고 이제 자수성가를 했는데, 이제 이분은 이제 벼슬을 통해서 이제 그렇게 했는 분 같아요. 그래서 집을 일으켜 가지고 청요 지내기를 다 하니, 청요를 다 지내니, 청요는 이제 이분이 이제 그 청빈하게 이제 벼슬살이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대심이 그렇게 이제 존경해서 얘기한, 그렇게 청빈한 그런 중요한 자리를 이제 다 지냈으니, 이것이 세간의 제1등가는 복받은 사람이나. 이제 그렇게 이제 가난한 집에서 자라가지고 과거를 보고 벼슬살이를 그렇게 잘 했는 그것만 하더라도 세간에서 이제 제일 가는 이제 복받는 사람이나, 그러나 이제 능히 부끄러운 걸 알아가지고, 왜 부끄러운 걸 아는가 하면은 이제 이분도 불교를 이제 이해했기 때문에 부끄러운 걸 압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 드렸지만은 우리가 그 자리에 안 가면은 그거는 자기 삶이 아니거든요. 남의 삶이고, 또 우리가 본래 그 모습에 안 돌아가 있다는 것은 그거는 이제 굉장히 사실은 이제 원통하고 부끄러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렇게 느껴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밖으로 가치를 추구하는 분이 이제 있다면은 정말로 이제 부끄럽게 생각을 해야 되죠. 이런 거사님들도 그렇게 부끄럽게 생각하는데 우리는 출가한 이제 스님으로서 이제 밖으로 가치를 추구하고 또 이제 뭐 그걸 하기 위해서 이제 뭐 다른 사람하고 갈등 대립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거는 정말로 부끄럽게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부끄럽게 생각하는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능히 부끄러움을 알아가지고, 그전에는 내가 이제 출가할 때만 하더라도요, 스님들이 이렇게 뭐 좀 생활에 이제 풍요하게 이렇게 뭘 많이 갖고 또 이제 집도 이렇게 잘 이렇게 꾸미고 이렇게 사는 데 대해서 조금씩은 부끄러워했어요. 그래서 또 그런 걸 흉을 봤고요. 아, 어느 스님 방에 굉장히 막 사치해놓고 뭐 가구도 어떻게 해놓고 그리고 우리 흉 보고 이랬는데, 요새는 이제 부끄러워하는 분도 없고 흉 보는 분도 이제 점점 점점 줄어가거든요. 그래서 뭐 차마 하더라도 우리는 뭐 차가 없으니까 차 이 얘기는 할 건 없지만은 차 없는 우리가 걸어가면은 좋은 차 타고 가는 스님들이 머리 허헌 노장이 걸어가니까 굉장히 불쌍하게 안 볼란지 모르겠어요. 그런 이제 그 분위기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이제 세속의 삶이성 이제 그런 벼슬살이를 하고 그렇게 이제 잘 살은 거에 대해서 어찌 보면은 이제 굉장히 자부심도 느끼고 목에 힘도 들어갈 것 같은데 이분은 다행히 부처님 법을 알았기 때문에 그걸 부끄럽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부끄러운 말에 대해서 이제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지금 이 시대에서는. 예. 능히 부끄러움을 알아가지고 마음을 돌이켜 도를 향해 가지고 출세간의 생사를 벗어나는 법을 배우니, 이게 굉장히 한 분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마을에서도 그렇게 이제 복스럽게 잘 살았지만은 그 자체를 또 부끄러워해가지고 마음을 돌이켜 도를 향해서 출세간에 생사를 벗어나는 법을 배우니 또 이것이 세간의 제1등가는 편의를 찾는 사람이다. 이 편의는 이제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도, 바른 길, 바른 길을 찾아가는 사람이다.
이제 찾아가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냥 어영부영해서는 안 되겠죠. 모름지기 손과 발을 급하게 하며 또 얼굴을 이제 얼굴 가죽이죠. 얼굴을 냉정하게 해가지고 냉정하게 해서 인정에 끄달리기나 이런 게 아니고 얼굴을 냉정하게 해서 사람에게 그릇 배대함을 받지 아니하고 자가의 본원 명진을 이해해가지고 거처로 하여금 분명하면은 문득 이 세간 출세간의 한계 일마친 대장부이니라. 그래서 이제 도를 향하는 마음을 냈으니까 손발을 급하게 한다. 그러니까 이제 부지런히 공부한다는 얘기고, 또 이제 우리가 얼굴을 냉각하는 것은 이제 굉장히 이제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인정에 끌리지 않고 냉정하게 해가지고 사람의 그릇 차배를 받지 않는다는 말은 앞에 우리가 그 공부 잘못한 애를 많이 들어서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런 이제 잘못된 공부하는 사람에게 이제 영향을 안 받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잘못된 공부를 하는 분한테 영향을 안 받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은 정견이 바로 서야 됩니다. 정견이. 그래서 어제 아래도 얘기했듯이 정사를 가릴 줄 알고 정견이 바로 서. 이 서장이 바로 이제 정견을 세우는 책입니다. 이 서장이. 그래서 이 서장만 우리가 이제 잘 보면은 이제 그릇되게 이제 그 지도는 안 받는다. 그러니까 그릇되게 지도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우리가 미워하는 대상이 아니고 연민의 대상으로서 그분을 오히려 우리는 이제 제도를 해야 되겠죠. 미워하는 거하고 연민하는 거하고 이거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공부에 대한 견해가 다르다고 서로 미워하고 대립하고 갈등하고 투쟁하면은 그거는 공부가 아닙니다. 그거는 이데올로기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내하고 견해를 달리하고 공부가 됐든 뭐가 됐든 그런 사람을 미움의 대상이나 이제 어떤 싸움의 대상으로 봐서는 절대 안 되고 연민으로 봐가지고 그분을 오히려 이제 정말로 바른 길로 가도록 지혜롭게 그분이 또 자존심 상하지 않게 지혜롭게 이렇게 이제 인도하는 거. 이것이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이 공부의 본질이지, 또 본문 그 자리에서는 그렇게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것이 이제 좀 말이 거칠고 행동이 거친다 하더라도 마음은 그렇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돼야 되지. 여기서도 이제 사람의 그릇된 이제 그 착배를 받지 아니하고 하는 게 바로 이제 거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착배를 이제 받는데, 아, 이게 잘못됐구나 알아도 그 잘못되게 가르치는 사람에 대해서 미움으로 대하시지 말고 연민으로. 연민이란 말이 이 서장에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이제 연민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연민으로 그분을 이제 우리가, 그래서 만일에 대립하고 갈등해서 투쟁하는 입장으로 선다면은 그거는 이제 어떤 이념이 돼버리지 종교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에서 지금 종교 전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거는 종교주의자지 종교는 아닙니다. 종교주의들이 싸우고 있는 것이지 종교는. 이제 이거는 우리가 분명히 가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이제 조사선을 하는 종가의 이제 그 종손들입니다. 종손들인데 그 이제 그 종가 말고 이제 다른 이제 같은 이제 길을 가는 그런 이제 다른 방법에 이제 수행하는 분들도 이제 우리 종가 입장에서 그분들을 다 습수하고 또 그렇게 이제 열심히 가도록 또 격려도 하고 또 그분들이 이제 조금이라도 이 조사선에 공부할 수 있는 어떤 그 능력과 소질이 있으면은 또 우리가 또 이끌어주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같이 더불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이지 배척하기나 그거를 이제 대립해가지고 갈등하는 거는 우리 본래 이제 기능하고는 전혀 어긋나는 이제 이념화돼가는 이제 그런 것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부처님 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제 그 점을 이제 우리가 이제 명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다른 사람의 착배를 받지 아니하고 자가의 본명 원진을 이해해서, 이 본명 원진이 우리 이제 본분 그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가의 본명 원진을 이해해가지고 거처로 하여금 분명하면은, 본명 원진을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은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행위하는 것이 이제 분명해집니다. 분명해지면은 문득 세간 출세간에 보세요. 세간 출세간이 따로 없거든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겁니다. 세간 출세간에 한 개의 일마친 대장부가 될 것이다.
받아보니, 편지를 받아보니 연일, 연일, 이제 매일매일이죠. 매일매일 가서 참정공과 더불어 도화함이라 하니 심히 좋고 심히 좋습니다. 매일 이제 가서 저 이 참정공, 앞에 나온 이 참정공과 더불어서 이제 법에 대한 얘기를 한다 하니까 정말로 좋고 정말로 좋습니다. 아까도 제가 얘기드렸지만 강급사하고 이 참정공은 나이도 한 살 차이고 대심 토굴에 가서 법문을 같이 많이 들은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매일 서로 만나서 법에 대한 공부를 이제 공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일이다. 부처님도 그랬죠. 어디 갔다 오시다 보니까 이제 큰 방에서 아주 시끌시끌하게 이제 큰 소리가 나서 가만히 가서 들어보니까 전부 법에 대한 토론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 당시 스님들이. 그래서 그것을 이제 장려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법에 대해서 이제 토론하고 그렇게 이제 서로 이렇게 해라. 이렇게 했는데, 그 반대로 이제 우리가 해제 때 그 자자회 하는 거, 그거 보면은, 그 인도 땅은 늘으니까 하루 만에 부처님 이제 있는 곳에 못 오니까 산을 경계로 하든지 강을 경계로 하든지 현전승가라 해가지고 그 따로 모여가지고 결제도 하고 이제 포살도 하고 자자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그룹이 이제 그렇게 사는데 한 차례 묵언을 했대요. 묵언을 하고 이제 묵언한 것 말고는 뭐 정말로 여법하게 잘 살았어요. 그래서 부처님한테 가서 너희는 그래 여름에 잘 살았느냐, 또 배는 밥은 고루고루 노나 먹었느냐, 여러 가지 부처님이 이제 걱정스러운 얘기를 묻습니다. 그러니까 그 살던 스님이 이제 자랑스럽게 우리는 이제 묵언하면서 그렇게 잘 살았습니다. 여법하게. 그러니까 부처님이 뭘 하십니다. 묵언하면 안 된다. 그래서 부처님 법은 이제 그 묵언법이 아니라는 얘기를 뭐라 하시면서 이제 서로 서로 이제 잘못된 걸 이제 경책도 하고 얘기해주고 하는 그것이 이제 그 점점 점점 발달된 것이 자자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그 거사 둘이가 모여서 이제 법에 대한 얘기를 했다 하니까 정말로 좋고 정말로 좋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공이 이제 이 참정을 말합니다. 이 공이 치구심, 치구심은 밖으로 뭔가 이제 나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 있을 것이다. 또 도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밖으로 뭐를 이렇게 자꾸 이제 구하고 있는 겁니다. 치구심이 쉬어가지고, 그렇게 치구심이 쉬어버리니까 언어의 길도 끊기고 마음이 이제 행하는 곳도 없어져 버려요. 없어진 것을 얻으며 차별 이로에는 그걸 이제 언어 도단하고 심행처멸을 이제 얻고 나니까 이제 여러 가지 차별 그런 다른 길에도 고인의 수각을 엿보아서 고인의 방편 문자에 이제 그 나농, 나는 이제 거물나자와 농은 이제 그 세장 농자, 그러니까 그런 거물이나 세장에 이제 갇히는 바를 입지 아니함일세. 그러니까 이 참정공은 이제 치구심이 씌어가지고, 그러니까 계속 여기서도 지금 이제 이 참정공을 칭찬하고 계시거든요. 대심이. 예. 치구심을 씌어가지고 언어 도단하고 심행처멸을 얻어가지고 또 거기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이로, 차별 이로에 고인의 수각을 엿보고, 그 차별 이로마다 이제 그 고인들이 이제 그 도인, 고인은 도인입니다. 그 선지식들의 이제 그 쓰는 그 수단, 그런 것들을 이제 엿보아서 고인 방편 문자에 이제 갇히는 바를 입지 아니했다. 산승이 제가 이러한 것을 보고 소위로 다시 일찍이 저와 더불어서 일자도 설하지 아니한 것은 저가 둔치 둔한 데 떨어질까봐 이제 염려함이어니와, 이제 그런 이제 그 손가락이나 이제 방편에 이제 그분은 이제 구속되지 아니하고 자유자재하고 있으니까 더 이상 이 참정공한테 얘기해 줄 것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더불어서 일자도 일찍이 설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말을 하게 되면은 그 사람이 오히려 둔한 데 놓일까봐 내가 염려스러워서 그렇게 하지 않았다. 바로 저가 가져옴을 기다려서 그 이 참정공이 뭔가 대심한테 물을 게 있어서 그런 물음을 가져옴을 기다려서 스스로 종려로의 산승과 더불어 설하하여사 바야흐로 비로소 저와 더불어 미모를 서로 결해가지고 리해함이 있을지언정. 요까지는 무슨 말인가 하면은 그렇게 이제 방편에 구속되지 않고 이제 고인의 이제 그 말에 속지 아니하는 그런 이제 경지에 가 있기 때문에 이 참정공한테 더 이상 한 말도 해줄 게 없다. 차라리 한 말 더 한다면은 그것이 오히려 이제 그 사람으로 하여금 둔한 데 놓이게 된다. 그러나 이제 이 참정공이 내한테 이제 할 말이 있어가지고 그 말을 가져와서 나한테 이제 이 얘기를 걸어서 한다면은 그때서 이제 서로 미모를, 그 눈썹을 겨룬다. 서로 이제 그 법담을 하는 거죠. 그 눈썹을 서로 겨루어서 서로 이해할지언정 이제 자기는 이제 그렇게 말을 안 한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해할지언정 자못 이러하지 아니하고는 문득 심이로다. 이 참정공이 말을 갖고 와서 나한테 하기까지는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쉬고 있겠다. 근데 이제 거기에 탄어심 번역본에는 그 부지 임마코는 갱휴라는 그거를 조금 바꿔서 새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는 스스로 그 이 참정공 스스로 이러하지 아니하고는 문득 나는 쉬고 있겠다. 도를 배우는 사람이 만약 치구심이 쉬지 못하면은, 근데 우리가 이제 내칸 견해를 달리한다고 그 견해 달리하는 사람하고 이제 갈등한다든지 대립한다든지 이제 투쟁을 많이 하게 되면은 그거는 이제 치구심을 못 쉰 겁니다. 그런 견해를 달리하는 사람이라도 우리가 연민으로 대하면은 그분은 연민은 치구심이 쉰 데서 나오는 거니까 그거는 치구심이 쉰 사람이지만은 대립이나 갈등이나 투쟁하는 마음은 치구심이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좋은 법을 갖고 있더라도 그거는 치구심을 못 쉬고 있으면은 그건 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만일 치구심이 쉬지 못하면은 비록 더불어 가지고 눈썹을 서로 겨루어서 이해한다 하더라도 무슨 이익이 있겠습니까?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살아가면서 이제 이런 일 저런 일 부딪히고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데요. 이 말을 이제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치구심이 못 쉰 사람은 이제 서로 눈썹을 겨루게 되면은 증오심이나 미움을 일으키겠죠. 그리고 갈등하고 대립하고 이제 심지어는 이제 전쟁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이제 삶을 저는 이제 부시형이라고 그 전에 그런 적이 있습니다. 부시가 이제 테러 받으니까 이제 테러 이놈 내가 이제 안 받겠다고 가서 이제 무기로 그냥 테러하는 의심만 드는 사람도 가서 막 그냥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런다고 해서 테러가 없어집니까? 악순환만 계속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치구심을 쉬는 것이 공부고, 치구심을 쉰 사람은 그런 마음이 안 나온다는 거죠. 안 나오고 그런 이제 반대되는 사람이라도 연민으로 대할 수 있다는 거죠. 연민은 어디서 나오느냐? 치구심이 쉰 데서 나옵니다. 그럼 연민으로 대하면은 오히려 해결하는 방법이 더 빠릅니다. 더 빨라요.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제 이 연민이란 말을 이제 기억을 분명히 하는 게 좋겠습니다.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이런 사람은 정이 어리석고 미쳐가지고 밖으로 달려갈 뿐입니다. 이런 사람을 대심은 어리석고 미친 사람인데, 어리석고 미친 것만 해도 괜찮은데 또 거기다가 어리석고 미쳐가지고 밖으로 향해서 달린 뿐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이런 이제 말들을 우리는 이제 깊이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